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난의
성복희 반갑습니다.
황유진입니다.
네. 자, 오늘은 이제 방법까지 다 설명했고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서 다이어트를 상담을 해보니까 궁금해하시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궁금하신 것 중에 공통된 질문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것만 몇 개를 딱 추려가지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몇 가지만 딱 풀어드릴게요. 괜찮죠?
네.
네.
네. 자, 그럼 오늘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보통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요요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네.
네.
요요는 어떤가요? 요요 현상은?
저도 하고 저랑 같이 친한 분들 몇 분이서 함께 했는데요. 요요 아직 한 명도 없어요. 진짜 신기해요. 몸을 고치니까 요요 없어요. 좋아요.
저희 팀에도 아직 요요가 있진 않아요.
요요는 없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제목도 요요 없는 다이어트라고 했던 이유가 칼로리를 제한하면 나중에는 칼로리가 또 올라가면 확 찌잖아요.
네.
근데 고장난 호르몬을 고쳐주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사실은 요요 없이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네.
저희 팀도 요요 생겼다는 분은 하나도 없고요. 계속 유지되고 있고 더 빠지는 분도 없어요. 네.
음.
그럼 그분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좋겠네요. 그죠?
만족도.
네, 만족도
네.
좋죠.
좋죠.
너무 좋은 게요.
네.
옷 사이즈가 하나씩, 기본, 최소한 옷 사이즈가 하나씩 더 작아져서 정말 많이 좋아하세요.
음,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복희 리더님?
맞아요. 다 좋아. 그러니까 날씬한 분도 있는데 날씬한 분도 다들 여자분들은 있잖아요. 복부 있잖아요. 여기 옆구리 살 좀 볼록볼록하고 배 나오고. 근데 이 부분이 정리가 싹 됐대요. 너무 좋아하시고 또 살이 많이 찐 소비자분이 계세요.
음,
근데 그분이 이제 3주차를 하고도 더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3주차 프로그램을 두 번을 더해서 5주를 하셨거든요.
음,
네.
8kg 빠졌어요.
음,
근데 신랑이 너무 이뻐하는 거야. 옷도 사주고. 너무 이뻐하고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분이 많이 먹으니까 쪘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근데 이제는 먹는 게 그렇게 먹고 싶은 욕구가 안 생긴대요. 그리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대요.
음, 음,
그래서 얼마든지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다시 찌지 않을 거래요. 그게 너무 감사하고 좋았어요.
네.
만족도 최고.
저희 쪽에는 원래 그 몸무게에 77 입거나 그 몸무게에 66 입던 사람이요.
오. 네.
네.
똑같은 몸무게인데 똑같은 몸무게에 77 옷을 입어야 되면 66이 들어가야 돼요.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부피가 훨씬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체지방이 많이 빠지니까.
네.
그래서 만족도가 진짜 높아요. 네.
맞아요. 다 좋아해요. 네.
보통 평균이라는 게 좀 그렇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빠지는 킬로그램이 있을까요?
네. 작게는 3kg였고요.
그 다음에 한 3주 끝나고 조금 더 하신 분이 8kg, 지금 이번 주에 9kg 도전하신 분도 있어요.
음,
네, 네.
음,
저희들 같은 경우도 뭐 8kg, 9kg 빠지는 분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한 3주 정도 하시니까 3.5에서 4.5kg 사이로는 무조건 빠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저희 쪽은 제가 제일 뚱뚱하니까 다들 4kg는 전후로 다 빠졌더라고요.
음,
저희는 다들 얼마 빠졌어? 이러면 4kg, 4kg, 4kg 뭐 이런 분들이 네, 3주 하고 나니까 4kg 정도 빠졌다는 대답을 제일 많이 들었어요.
아, 4kg가 많구나. 아, 맞아요. 그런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어떻게 보면 단시간에 빠지는 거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한 부작용은 따로 없었습니까?
저는 아직 부작용은 모르겠어요. 없어요.
사실은 이제 부작용이라 하는 게 이제 아까 첫 번째 질문처럼 다시 찐다든지 어떻게 몸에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 뭐 어디가 좀 약해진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부작용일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들 거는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고
음, 음,
그렇지.
모자라는 영양을 더 보충해주고 근데 지방만 싹 빼잖아요.
음,
그러니까 부작용이 없고 부작용이 있다면 옷을 다시 사야 되죠.
<laughs> 저희 쪽은 부작용이 좀 있었어요.
어떤 부작용이요?
아,
미각이 너무 예민해져서 당근의 맛이 느껴진다
아,
맞아요.
하고,
당근 맛 느껴져요.
아,
예, 이 피자헛 가가지고 그 피자를 하나 시켜 먹는데 짜서 못 먹겠대요.
아, 맞다.
옛날에 먹던
예민해졌구나.
예민해.
버터 이런 거, 치즈 이런 게 너무 짜대요.
그러니까 몸에 나쁜 게 싫어지네.
아, 그런 느낌 좀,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리고 반찬을 할 때 소금 간을 조금만 해도 그
아, 맞네.
맞네. 나도 그 느낀 것 같다.
재료의 본래 맛이 충분히
그지? 예, 맞아요,
네.
느껴져서
맞아요.
어.
그런 맛이 다 음식마다 제각기 맛이 다 느껴져서 나물도요, 뭐 다 똑같은 다시다 마시다가 나물 맛이 다 다르대요.
아,
그게 부작용이에요.
어.
음,
예민,
아, 그래서 몸에 좋은 걸 찾게 되고, 건강한 걸 찾게 되고, 외식도 싫어지고.
맛을 아니까
아, 맞네요.
그럴 것 같아요.
그냥 모든 음식이 다 더 맛있어졌대요.
아, 달라졌네.
나 그 느낌 뭔지 저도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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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네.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음.
그럼 말씀하신 내용들이면 엄청 좋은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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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가격이 비싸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더블엑스라든지 이렇게 몇 가지 영양제를 유산균이나 먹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먹던 거에서 그냥 추가가 조금 되는 거여서 금액적으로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음,
다른 다이어트 왜 있잖아요. 그 주사 맞는 다이어트도 있고 약 먹는 다이어트도 있잖아요.
음,
그 다이어트 가격에 비하면 정말 저렴하거든요. 한 3분의 1, 4분의 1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저렴해요.
응.
예.
그래서 이제 뭐 사람마다 이게 금액은 좀 상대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분들은 비싸다, 어떤 분들은 싸다 하는데 저처럼 많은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100% 싸다
음.
그쵸, 그쵸.
하더라고요.
아니, 몸을 고치니까 다른 다이어트는 돈을 써서 살을 빼고 지방을 빼는데 이거는 내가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추가를 조금 더 하는 거니까 몸에 좋은 영양소를 그냥 금액적으로 부담은 전혀 스럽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걸 해보면 한 3주 프로그램에 우리가 비용을 지금 한 50만 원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하니까 너무 저렴하다고, 우리 언니랑 같이 하고 싶다, 우리 친구랑 같이 하고 싶다, 그룹을 모아서 하는 사람이 많은 걸 보니까, 그쵸?
맞아요. 저도.
그런 걸 보니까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저희 딸이 다이어트를 PT를 받으러 갔는데 10번에 50만 원이에요.
네.
어,
10번에 50만 원인데 살을 1kg도 안 빠졌어요.
스위치 시키세요.
어, 진짜.
네.
어.
그러니까.
그럼 마지막으로 현재 지금 다이어트를 계획 중이고
네, 네, 예.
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닙니까?
네.
음,
그분들에게 한마디씩 해주신다면요?
아, 우리 할 말 많을 것 같죠?
음, 그쵸.
그쵸. 아니 진짜 근육은 늘어나면서 몸매 라인을 막 이렇게 싹 잘 잡을 수 있는 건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네.
사실은 이제 이 안에 원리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오토파지라는 원리가 들어가 있어요.
네.
뭐냐면 내 몸을 늙지 않게 하고 질병으로부터 예방되게 하기 위해서 뭘 해주냐면 내 몸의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당을 안 넣어줌으로써 내 몸을 쓰레기를 청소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사실은 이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그 내 몸을 리모델링하는 그 프로그램하고 맞물려지거든요. 50만 원으로 예쁘게 살도 빼고 그 다음에 내 몸 쓰레기를 싹 한번 청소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럴 것 같으면 사실은 살이 없는 사람도 도전하시면 몸이 좋아져요. 저는 무조건 강추요.
저 보면 이뻐졌지 않아요? <laughs>
<laughs> 말도 꼬이는 거야.
저도 보이네.
부끄럽죠?
저 이뻐졌죠?
부끄럽죠?
<laughs> 저 보면 여러분들 무슨 생각 드세요? 해야 되겠죠? 강추해요. 꼭 도전하세요. 정말 건강해지고 정말 예뻐지고 진심입니다. 화이팅!
자, 우리는 우리끼리 이쁜 줄 알고 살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자, 다음 주에는 뭘 해드릴 거냐면요, 실제로 빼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빠졌어요 하는 사례들을 모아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음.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